스펙터클인 스펙트럼. 안녕하십니까, 스펙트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퍼포먼스와 리더를 맡고 있는 민재입니다.
래퍼와 비주얼을 맡고 있는 맥가이버 동윤이라고 합니다.
귀여운 막냉이 은준입니다.
아름다운 미소를 가지고 있는 화랑입니다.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재한입니다.
보컬을 맡고 있는 든든한 울타리 동규입니다.
퍼포먼스 천사를 맡고 있는 빌런입니다.
불붙여, yeah.
저희 스펙트럼은 역으로 일곱 가지의 색이 모여 세상을 밝게 비추는 태양이 되고 싶다는 의미로 스펙트럼이라 정했습니다.
복잡했던 우리 각자 각자의 관계들이 스펙트럼 하나로 뭉쳐지면서 그 스펙트럼이 처음으로 내는 앨범.
타이틀곡 불붙여는 트로피칼 기반 사운드에 힙합 비트가 가미된 곡이고요. 제가 작사를 함께 참여하게 돼서 저한테는 너무나도 뜻깊은 곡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다양한 모습, 다양한 매력, 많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스펙터클인 스펙트럼 감사합니다.
불안해하지 마. 잠들었던 나를 깨워 건들면 폭발하지 싹 다 돼요. Like automatic 눈이 가 내 본능대로 내게 더 다가와줘 더 뜨겁게 Let's burn it up. 불 붙여 yeah. 나나나나나 불 붙여 불 붙여. 나나나나나나나